오케이. 안녕하세요, 링거입니다. 오늘은 스미스 머신 숄더 프레스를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개인적으로 느끼기에는 shoulder press machine보다 느낌이 훨씬 더 잘 잡히는 것 같아요. 세팅부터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인클라인 벤치를 준비해 주시고요. 인클라인을 하는 정도는 한 65도 정도를 추천합니다. 65도 정도. 옆에서 섰을 때 이 정도 느낌이 납니다. 그 다음에 의자는 바짝 올려주시고요. 의자를 넣는 깊이는 바벨을 내렸을 때 바벨이 내 얼굴을 스치면서 내려갈 수 있을 정도의 깊이감으로 설치를 하시면 됩니다. 이렇게 바벨을 내렸을 때 얼굴을 스칠 정도로, 이 정도로 맞춰주세요. 그 다음에 잡는 너비입니다. 잡는 너비는 위로 바짝 세운 만세 상태에서 살짝만 넓게, 그래서 중간 너비로 잡으시면 됩니다. 좁게, 중간, 넓게 해서 중간 너비 정도로 잡아주세요. 자, 그 다음에 셋업인데 여기서 저희가 기본적인 형태는 가슴을 들고 골반을 앞으로 기울이는 형태를 만들어야 되는데, 사실상 저희가 의자에 앉으면 이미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추가적으로 가슴을 들거나 골반을 앞으로 기울이려는 생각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그냥 이 상태에서 진행을 하시면 되시고요. 오히려 무게가 늘어나면은 무게 때문에 내 가슴이 과하게 들리는 현상이 일어날 수 있어요. 그럴 때는 오히려 내가 가슴을 죽이시려고 하는 노력이 필요합니다. 근데 그렇다고 해서 너무 죽여서는 안 되겠죠. 그래서 얼마나 내가 가슴의 세팅을 어떻게 해야 될지는 뭐에 따라서 만드셔야 되냐면 전면 어깨와 측면 어깨 텐션이 잘 걸리는지에 맞춰서 진행을 하셔야 됩니다. 가슴을 많이 들었을 때 전면 어깨와 측면 어깨 텐션이 걸리지 않는다면 너무 과한 것이고, 너무 이렇게 가슴을 말아버리게 되면은 약간 승모근으로 텐션이 옮겨가거나 삼두근으로 옮겨갈 수 있겠죠. 그래서 이거는 뭐에 따라서 텐션에 맞춰서 진행을 하면 된다. 그래서 계속 세트를 진행하면서 생각을 하셔야 돼요. 가슴에 어느 정도로 들어야 되는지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렸고요. 그냥 앉은 상태에서 그대로 하면 된다 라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러면 이제 바벨을 뽑습니다. 자, 이렇게 뽑았어요. 근데 보통 이 상태에서 어깨가 대부분 뽑힙니다. 처음 하시면은. 그래서 이렇게 뽑으시고 나서 어깨를 살짝만 눌러주세요. 그러면은 약간 전면 어깨가 수축하는 느낌을 받으실 수 있으실 거거든요. 이게 수축 자세와 동시에 준비 자세입니다. 그래서 바벨을 뽑고 어깨를 살짝 눌러준다. 아, 이 상태가 수축 자세구나 라고 인지를 하시고, 그 다음으로 이제 무게를 받으셔야 되는데, 무게를 받으실 때는 그대로 팔꿈치를 양옆으로 찢어 주신다고 생각을 하시면서 진행을 해주시고요. 내리는 깊이는 턱 높이까지 내린다고 생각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근데 이거 바벨을 내릴 때 무조건 바벨이 이렇게 가슴에 닿아야 된다고 생각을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저희가 바벨이 가슴에 닿기 위해서는 날개뼈가 접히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근데 저희가 보디빌딩식 운동을 할 때 텐션을 극대화하기 위해서는 날개뼈가 접히지 않는 편이 훨씬 더 유리합니다. 그래서 내렸을 때 바벨이 입술이나 턱의 높이까지만 올 수 있도록 만들어주세요. 이게 이완의 끝입니다. 그리고 이완을 하실 때 팔꿈치를 어느 방향으로 보내야 하는지에 대해 질문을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쉽게 말해서 팔꿈치를 왜 회전해야 되냐?
내회전 해야 되냐에 대한 질문인데, 여기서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둘 다 정답입니다. 그래서 뭐에 따라서 하셔야 되냐면 본인이 텐션이 잘 걸리는 방향으로 팔꿈치를 보내면 되는 겁니다. 둘 다 좋은 방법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정답을 정해놓고 하지 마시고요. 본인이 텐션이 잘 걸리는 방향으로 보내셨으면 좋겠어요. 그래서 무게를 달면서 그거를 느끼시면서 결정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자, 이렇게 무게를 받았습니다. 자, 입술이나 턱까지 충분히 내려왔죠. 그 다음으로 이제 수축 자세를 만드셔야 되는데, 수축 자세를 잡으실 때는 가슴을 들면서 밀어주시는 거예요. 하나, 가슴을 들면서 뒤, 가슴을 들면서 셋, 이런 식으로. 왜 이런 식으로 해야 되냐면 저희가 가슴에 드는 동작을 할 때 날개뼈가 뒤로 모이려고 하는 힘이 자연스럽게 형성이 됩니다. 이거는 저희가 밀 때 날개뼈가 빠지지 않도록 만들어주는 역할이 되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가슴을 드는 동작을 느낌표 느낌으로, 강조의 느낌으로 추가해 주신다면 날개뼈가 빠지지 않으면서 이 전면 삼각근과 측면 삼각근의 텐션이 풀리지 않으시는 거를 느끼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준비 자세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바벨을 뽑고 견갑을 이렇게 눌러서 전면 삼각근의 텐션이 오는지 확인하고, 내리는 거는 그대로 팔꿈치를 양옆으로 찍고 또는 앞으로 받아서 텐션을 느끼면서 받고, 이렇게 텐션 느끼면서 받고 나서 밀 때는 가슴을 들면서 하나 받아주고, 가슴 들면서 둘 받아주고, 가슴 들면서 셋, 이런 식으로 진행을 하시면 됩니다.